명동콜링, 우리의 밤을 외워요, 꿈을 꿨어요. 이렇게 세 곡 들으셨습니다. 사실 뭐 명동콜링이나 우리의 밤을 외워요나 이렇게 막 어, 정말 이런 노래는 아니에요. 가사를 잘 들어보면 우리가 그때는 참, 사실 명동콜링 크라잉넛 버전의 명동콜링 가사 내용은 크라잉넛 멤버분들이 고등학교 때 이렇게 명동에서 많이 놀았대요. 그 형님들 고등학생 때는 명동에서 노는 게 유행이었나 봐요. 그래서 그 밴드 멤버들과의 추억을 사실 글로 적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나중에 들었는데, 근데 저는 이걸 연인에 대입해도 굉장히 좀 성숙한 그런 어른들의 이별 노래 같게 느껴졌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숙한 이별 하시기를. <laughs> 제가 멘트를 끼워 맞추려다 보니까 마무리가. 이제 마지막 곡인데요. 일단 합시다. 마지막 곡 일단 합시다. Home Sweet Home. 이거는 뒤에 분들, 제가 원래 사람들 안 이렇게 세워요. 왜냐면 이렇게 세우고 싶지가 않아요. 제 노래 중에 신나는 노래도 없고. 근데 제가 오늘도 마지막에 이러니까 뒤에 분들 한번 이 노래만 일어나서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 괜찮으세요? 네. 마지막 곡이니까 Home Sweet Home 크게 한번. 네. 아시죠? Home Sweet Home 후렴.
네.
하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이렇게 해야 돼요? 확인 한번? 안 해도 되죠?
네.
언제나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카더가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